안녕하세요. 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이입니다. 여러분, 태풍 피해는 없으셨나요? 곧 가을이 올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각목을 제가 구입을 했어요. 인터넷에서. 이거는 30수예요. 면 30수인데 약간 도톰합니다. 약간 뻣뻣한 기가 있는데 이제 세탁하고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부드러워질 거예요. 이거로다가 양파 천연 염색을 할 텐데요. 천연 염색을 한 거로 두건하고 옷을 만들어 입어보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그 전에 구독, 알림을 해놓으시면 다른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먼저 빨아야 돼요. 이제 염색할 천을 이렇게 빨았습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이제 얘가 구실을 하는 거죠. 줄어들 거 다 줄어드는 상태에서 옷이나 조끼를 만들든 두건을 만들든 그래야지 이제 다음에 줄어들지가 않죠. 그래서 먼저 장갑을, 자, 이 물은 양파 껍질을 우리는 큰 망을 사용하니까 그거 한 망을 다 깠어요. 깐 거를 한번 씻어서 이렇게 푹 끓여가지고 한번 물을 이렇게 뺀 거예요. 그 건더기를 빼고 이렇게 지금 이런 상태로 한 겁니다. 이게 물이 한 6, 70도 되거든요. 그래서 뜨거우니까 여기다가 그냥 이 빠르는 거를 천을 이렇게 담궈주세요. 이게 아주 진액을 해서 양파물이 좀 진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저는 오늘 좀 많이 할 거예요, 염색을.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20분 정도 주물주물 해줄 거예요. 양파 향이 딱 올라옵니다. 물이 아주 뜨겁습니다.
양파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많이 해가지고 이거를 오늘 햇빛이 안 나서 그늘에 말립니다. 지금 이게 한 10마를 해서 양파물이 없어갖고 다시 두 번째 물을 만들어서 이제 끓일 거예요. 세 번 씻어줬습니다. 이렇게 씻어서 안 껍질까지 다 가능합니다. 물을 넉넉히 붓고서 양파물을 끓여주세요. 이거 30분 끓였거든요. 끓은 다음에 뚜껑을 덮고 20분 정도 불을 줄이고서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이거 첫 번째 염색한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염색하는 건데 색이 다 달라요. 맨 처음에 한 게 좀 진하고 나중에 흐릿흐릿 하거든요. 그래서 다시 지금 양파물을 끓였습니다. 양파물 끓인 거를 채를 이렇게 3개를 받쳤어요. 안에는 반드시 이렇게 이중장갑, 안에 목장갑을 끼고서 하셔야지 뜨겁지가 않습니다. 이 물을 부어줄 거예요. 이게 지금 온도가 60도 정도 되거든요. 너무 뜨거워도 안 되고. 이거를 다시 해줄 겁니다. 더 진하게 잘 들어갈 거예요. 옷감이 나오지 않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무래도 가을 되니까 좀 약간 진한 색깔이 좀 좋을 것 같아서요. 두 번째 하는 거는 그냥 한 10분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더 진하게 하고 싶으면 더 계속 있으면 되겠죠? 뜨겁습니다. 너무 깍 짜지 말고 이게 좀 많습니다. 열마거든요, 이게. 스카프도 아주 이쁘게 색깔이 들었어요. 이 상태를 말려가지고 이제는 매염 처리를 해야 됩니다. 뜨거운 물에 이중 장갑을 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 녹여주세요.
천일염은 한 스푼만 넣어주시면 돼요. 물량이 많으니까 이 정도만 넣어주셔가지고 이렇게 잘 저어주세요. 이제 옷감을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잘 넣어주시고 이렇게 잘 주물러 주세요. 매염 처리하는 거는 이제 이게 물감이 빠지지 않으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잘 이렇게 골고루 해주셔야지 흡착이 잘 되죠. 좀 오래 하시고 싶으면은 더 오래 하면은 색이 더 안전하게 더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손이 많이 가도 참 이렇게 해놓으면 보람되고 좋아요. 요때가 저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많이 주물러 주세요. 이렇게 앞에 거는 커피 염색을 한 거고요. 뒤에 노란 거는 양파 염색을 했는데 다음에는 커피 염색하는 것도 올릴게요. 같이 하는 김에 같이 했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나왔어요. 이렇게 그늘에서 말려주시면 돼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이제 이거를 말려서 옷을 만드는 거는 다음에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